A-30 오바로크 칼선 가이드 언박싱 영상입니다. 인터폰선과 미싱, 쏘잉 관련 꿀템들을 소개합니다. 5위입니다. 새롭게 옷 만들기를 시작하셨나요? K마켓의 A-30 오바로크 칼선 가이드 2종으로 더욱 쉽고 깔끔하게 유튜브 영상도 있으니 걱정 없이 사용하세요. 놀라운 할인으로 지금 만나보세요. 4위입니다. 튼튼하고 안전한 국산 인터폰선 150m 롤, 통신, 전기, 연장 작업에 필요한 모든 것을 담았습니다. 깔끔한 회색 디자인으로 어떤 환경에도 잘 어울리며 전화기, 무전기 관련 작업에 완벽합니다. 3위입니다. 당일 발송, 최신형 A-102 가이드 스티치 노루발 2종으로 깔끔한 바느질을 완성하세요. 숨은 스티치, 스테치, 조기형 노루발로 더욱 섬세한 작업이 가능합니다. 공업용 미싱에 최적화된 이 제품으로 퀄리티를 높여보세요. 2위입니다. K마켓 최신형 A03 스티치 노루발로 당신의 쏘잉 실력을 업그레이드하세요. 공업용 미싱에 최적화된 이 노루발은 섬세한 스티치를 완성하며 영상으로 사용법도 쉽게 익힐 수 있습니다. 지금 바로 9,900원에 만나보세요. 1위입니다. 바늘 실꿰기, 이제 어렵지 않아요. 19% 할인된 1,250원에 편리하게 사용 가능한 자동 실 끼우개를 만나보세요. 재봉, 보풀 제거 작업 시 시간을 절약하고